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 제가 그 예전에 침대를 샀어요. 아니 예전이란다. 어제 침대를 샀어요. 인사해주세요. 저희 할머니예요.
안녕하세요.
자, 그래서요 지금 저희 할머니랑 같이 이제 그, 그 어제 샀던 침대가 지금 왔대요. 그래서 침대 보러 가는 중입니다. 저희가 이사하러 가는 집에 침대가 왔대요. 가봅시다. 어떻게 가야 돼? 지금 비가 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산을 가져왔거든요. 자, 그러면 이사하러 갈 집 라인 앞으로 가보겠습니다. 뿅! 지금 황당한 사실이 있거든요. 제가요, 제가 비 아까 전에 비 온다고 우산 썼잖아요. 힘들게 그것도 힘들게 우산을 썼는데 비가 안 온대요.
안 오면 어떡해요?
어, 당황 당황 당황합니다. 여러분, 그럼 진짜 라인에서 만나요. 뿅! 여러분, 저기 보이시는 저기 있죠.
네.
여기 사백이 동 오육 라인이 제, 저희가 이사할 곳이, 곳이거든요. 저희 할머, 할머니입니다. 아, 여기가 지금 일 층에는 공부방이랑 어린이집이 있어요. 그러면, 그러면 집 앞에서 만나요. 뿅. 여러분, 여기 왔습니다. 할머니 해줘. 뭐야? 나 몰라. 짜잔. 오, 청소 다 됐네? 올. 네, 어, 잠시만. 여기. 디디디디디디디. 디디디디디디. 됐고요. 여기가 저희가 지금 계약한 집이거든요. 오, 내 침대다. 이제 아, 아, 여기서 자고 싶다.
할머니 침대 여기다. 할머니 침대. 너 여기서 자.
어? 혼자? 안 돼. 할머니 그쪽에서 잘 거잖아. 여기서 자고 싶다. 이삿짐을 다 옮겨야 되지만. 할머니 오늘 하루만 침대 이쪽으로 가져와서 자면 안 될까? 제발 부탁이야.
여기다 오빠는 해, 여기가?
여기가 지금 안방 화장실이거든요. 오, 등 바꿨어?
여기 지금 디도니니니니 디도디디다디 여기를 저희가 옷방으로 만들 거예요. 그리고 또 다른 데를 가볼까요? 여기는 저희가 시킨 식탁이고요. 되게 약간 좀 대리석으로 돼서. 할매, 이쪽이 내 방이야? 저쪽? 나 여기가 내 방인 줄 알았더니만.
네가 싫다고 막.
할머니, 나 그냥 여기 할래. 여기. 여기 내 방 할래.
네?
여기가 더 좋아 보여. 나 여기 할래. 나 여기 하고 싶어.
그럼 여기 옷걸이 하나만 걸을게, 여기다. 요만큼만.
그러면 여기다가 그 우리 내 여기다가
응. 이 옷걸이 여기다 딱 걸어놓으면 좋잖아.
여기다가 그걸 해놓을래. 여기 어, 왜 내 등만 왜 안 바꿨어? 제 등만 지금 안 바꿨거든요. 상태가. 다른 거 볼까요? 제가 여기 등을 지금 어? 어 여기 여기 등을 저희 옛날 거 이거 달았고요. 지금 되게 환하죠? 불 킨 거거든요. 나는 할머니, 이거는 우리 쓴다고 한 거야? 오, 좋다 이거. 여기 지금 요거. 아, 나 그 방 싫을래. 안 해. 할머니, 이거 내 방에다 갖다 놓으면 안 돼? 할매, 제발 이거 내 방에다 갖다 놓으면 안 돼? Yes! 이거 있잖아요, 요거. 제 방에다 갖다 놓은대요. 요거 누렇게 하네요, 아주. 그냥 디도니니노. 너무 좋습니다. 여기가 제 방이 될 자리예요. 와, 너무 좋다. 으이. 그리고 여기 싱크대로 바뀐 거거든요. 여기도 요것도 저 옛날 주방 거. 불 켜보세요, 여기. 저기. 자, 요거. 첫 번째가 저거. 저거고요. 두 번째가 이거예요. 이 약간 좀 누렇게 한 색깔이거든요. 세 번째는 없고요. 그리고 여기 방도 해볼까요? 여기 방은 제 방이 아니고요. 하, 할아버지 방으로 쓸 그런 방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저희 안방이에요. 여기, 여기에 제 침대고요. 그리고 여기가 아까 제가 소개했죠? 그쵸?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러분 어떻게 봤나요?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